한 일곱 시 정도 산에 들어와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산을 탔는데 능이는 보지 못하고 비단 그물버섯 같아요. 능이는 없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자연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산에 온 지 한 세 시간 정도 됐는데 마지막으로 능이산행 혹시 있나 하고 왔는데 능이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능이는 안 보이고 이제 뭐 잡버섯들은 좀 산에 들어온 지 한 세 시간 정도 됐는데 능이버섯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어요. 작은 가지버섯들이 이제 막 올라옵니다. 사, 오 일 정도 이후면 클 것 같은데요. 아, 얘네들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진짜 손톱만 해, 손톱. 너무 작아요. 아, 그런데 정말 이뻐요, 색깔이. 음, 이렇게 또 가지버섯 얘네들을 만나네요. 바위 밑에 이렇게 숨어서 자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산죽밭, 대나무밭이 습이 유지가 되다 보니까 대나무밭 한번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데 능이 없습니다. 아, 여기 운지버섯, 구름버섯인데 정말 이쁘네요. 아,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음, 이런 거 따다가 물 달여서 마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기관지랑 좋아진다고. 어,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산죽밭 어, 뒤지고 있는데 능이는 안 보입니다. 요즘 능이 따시는 분들, 산죽밭에서 능이 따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오!
산죽밭을 뒤지다가 가지버섯을 만났어요. 가지버섯은 좀 낙엽이 많고 습도가 높은 곳에서 자라나는데, 얘네들이 이제, 이제 막 성장을 해가지고 많이 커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이렇게 발생을 했네요. 여기서부터 쭉 옆으로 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런 곳에 <clears throat> 보면 아주 많아요. 여기, 여기, 와, 여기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 밑에 옆으로 쭉 연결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긴 조금 색깔이 오래돼갖고 변한 것 같아요. 음, 이쪽에도 아주 많이 있어요. 이쪽 것들은 좀 상태가 아주 좋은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야, 가지고, 음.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성장한 것들도 있고 아직 크는 것들도 있고, 아, 여기 나무 밑에도, 나무 밑에까지 이렇게 있고, 잔나비 걸상버섯도 보이네. 여기 해가지고, 어, 여기도 아주 많이 있어요. 대나무 밭을 찾다 보니까 능이는 안 보이고 가지버섯 만났어요. 가지버섯이 많이 이렇게 성장을 해가지고 색깔이 아주 파랗고 이뻐요. 와, 맞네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쭉 연결되어 있는데, 어, 이쪽도 많아요, 아주. 음, 와, 여기에다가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 해가지고, 어, 이쪽으로 여기도 다 가지버섯이네요. 이쪽으로, 아, 맞네요. 여기 나오고, 이것은 조금 이제 색깔이 변해가지고 녹용화가 됐어요. 어우야, 이쪽으로도 쭉 있는데요. 음, 이쪽 것들도 상태가 아주 좋아요. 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와, 몇 개야, 이게. 와. 어, 여기도. 아, 여기 이런 가지버섯 같은 경우는 한 군데에서 나면 그 주위에 다 이렇게 쭉 띠를 이루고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아, 여기 나무 밑에도 이동하면서 봤는데 이 버섯을 만났어요. 보니까 뽕나무 버섯인지 뽕나무 버섯 붙인지 턱받이가 없는 걸로 봐서 뽕나무 버섯 붙이 같아요. 근데 좀 어려서 뭐 저는 이건 먹진 않으니까 그냥 놓고 갑니다. 아, 능이는 없습니다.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이동하면서 세네 시간 됐죠? 능이는 만나지 못하고 다른 능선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한 능선 한 개를 넘어가지고 다른 능선으로 가고 있, 어요. 능선 하나 탔는데 능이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쭉 큰 능선을 타고 지금 다른 능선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마 능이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능이 시즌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쌀쌀해요. 많이 바람도 차가워지고 뭐 낮 아침 온도가 십이 도 정도 그 정도 되니까 많이 추워졌죠. 산에 와가지고 작은 능선 탈 때는 그렇게 추운지 모르는데 큰 능선을 타면 바람이 막 양쪽으로 불어가지고 많이 추워요. 오늘 마지막 산행이라 생각하고 다른 능선 하나 타고 내려가면서 찾아보고 있으면 제 영상에 이제 능이가 올라올 것이고, 없으면 이번 연도는 능이 산행은 끝날 것 같습니다. 해발 한 천고지 정도 올라와 있는데요. 확실히 높아서 그런지 단풍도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이 보니까 겨우살이 같아요. 겨우살이가 지금 저렇게 달려 있는데, 봄, 여름 정도 되면 저게 이제 노랗게 열매가 맺히면서 그리고 이제 새들이 먹고 다른 나무에 가서 이제 똥을 싸면서 기생, 그 나무에서 기생을 하면서 크거든요. 뭐 항암력이 좋다고도 하고, 뭐, 뭐 혈액순환도 좋다고 그거 차로 끓여서 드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여기는 보니까 뽕나무 버섯 부치 같아요. 뽕나무 버섯 부치가 뺑 둘러서 있습니다. 뽕나무 버섯. 그리고 이쪽에는 죽은 나무에는 또 무슨 버섯인지 쭉 달라붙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능선 하나 더 타고 내려가면서 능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하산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하산을 거의 했습니다. 하산하는 길에 밤버섯을 만났는데 엄청 많아요. 밤버섯. 이쪽으로 안에 저 안으로 해가지고 저쪽 보이시죠? 저쪽 안으로. 와, 뭐 이렇게 많아? 이쪽으로 해가지고 아, 안쪽으로도 또 있고 여기로 다 밤버섯 천지입니다. 아, 이쪽으로 해가지고 아, 쭉 있어요. 저쪽으로. 이쪽으로 해가지고 아, 이쪽 엄청 많네요. 아, 저 밑에까지. 저는 어차피 밤버섯 먹어보지도 않았고 뭐 잘 모르는 버섯은 안 가져가니까 그냥 그대로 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밤버섯 좋아하는 분 보면 따다가 된장찌개라도 끓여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엄청 많아요. 먹기 딱 좋은 사이즈고 딱 좋아요. 이만씩 해가지고. 아, 이쁜데요? <clears throat> 여기도 보면. 아, 오늘 저는 어차피 능이 산행 마지막으로 이제 능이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 다 시즌은 끝나고 이제 뭐 다른 일상 그런 영상으로 찾아뵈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제 영상에 어, 보면서 뭐 재미나거나 아니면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기 약속드리고요. 안녕히 계십시오.